자, div에 버튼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가 있어요. 자, div display block 이미지는 너비 삼백인데 display none 해가지고 지금 안 보이는 상태. 자, function 해가지고 show를 클릭하면 자, 실행하는 내용입니다. 이미지를 fade in 시켜라. 자, fade in은 뭐냐면 opacity를 영에서 일로 바꿔서 깜빡거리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투명도에서 투명한 상태에서 불투명한 상태로 바꿔준다. 이게 fade in입니다. 뒤에 지금 시간값이 나와 있는데 이 시간값은 일 초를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깜빡하고 나오는 게 fade in. Hide를 클릭하면 fade out 해라. 자, fade out은 opacity 일에서 다시 영으로 갑니다. 몇 초 동안? 일 초 동안. 그래서 깜빡하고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쓱 하고 나타났다가 다시 쓱 하고 사라지는 이러한 효과를 fade in method와 fade out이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확인이 가능하더라요. 자, 주의해야 될 부분은 어느 부분이에요? 여기 보면 I가 대문자, O가 대문자. 대소문자 구분해줘야 돼, 항상. 자, 이렇게 이거 소문자로 쓰고 소문자로 쓰면 작동이 안 됩니다. Fade in과 fade out에서 자, I와 O는 항상 대문자로 해라. 그리고 요 안에는 기본적으로 시간값이 들어가면 된다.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show나 hide보다는 훨씬 더 있어 보이죠? 아무래도.